네, 등장부터 정말 멋지죠? 박병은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쪽을 봐주시고요. 손인사와 함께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민상단의 대방답게, 예, 호기로운 그리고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멋집니다. 역시 양반의 자태가 나오고 있는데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병은 배우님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와우. 오늘 Uhm Jiwon 씨 너무 매력적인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서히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민상단의 안주인 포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즈도, 예, 표정도 너무 멋지죠? 자연스럽게 오른쪽 끝, 네. 끝쪽까지 지금 기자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시선을 다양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좋습니다. Uhm Jiwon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가람 씨 멋진 모습으로 등장을 하셨는데요. 좋습니다. 시선 오른쪽 끝 먼저 봐주시기 바라고요. 서서히 정면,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내뿜는 우리 무진 역을 맡았는데요. 부드러운 카리스마 한번 보여주시죠. 네, 미소가 정말 일품이죠. 왼쪽 끝쪽, 그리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가람 배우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조보아 씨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보아 씨가 공기를 바꾸는 능력이 있네요. 네, 정면 정말 혜사로운, 예, 배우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보아 씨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손인사와 함께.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미소가 정말 아름답죠? 네. 보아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네, 이재욱 씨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홍랑이 되어서 포즈 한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멋진 활을 쏘는 포즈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계속 가셔야 됩니다. 중앙. 그리고 왼쪽 끝쪽에도 우리 기자님들 마음에 활을 한번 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활이 시청자들의 마음으로 가겠죠? 좋습니다. 이재욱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홍랑과 재이 커플샷을 위해서 두 분이 함께합니다. 너무나 설레는, 예, 케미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네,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캐스팅 소식을 듣고 많은 분들이 설레하셨는데요. 탄금이 미스터리 멜로 사극이지 않습니까? 미스터리한 포즈부터 가보겠습니다. 두 분. 네. 좋은데, 좋은데, 조보아 씨. 네. 자, 이재욱 씨 분발하셔야 돼요. 네, 좋아요. 시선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정면. 12년 만에 돌아온 홍랑과 그의 정체를 의심하는 이복누이 재이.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멜로로 갑니다. 두 분. 멜로 포즈. 자, 과연 이게 작품 속에서 시그니처 같은데요, 느낌이. 좋은데요? 자, 시선 왼쪽 끝, 이쪽입니다. 그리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작품을 보고 나면 아마 이 포즈에 대해서 굉장히, 예, 놀라실 것 같은데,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내릴게요. 살짝만 내리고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정가람 씨와 엄지원 씨, 우리 배우분들. 자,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중앙으로. 네. 왼쪽 끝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전 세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사랑도 한번 보내주시죠. 하트로. 네, 좋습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배우분들 그 자리에 계시고요. 이번 작품의 연출을 맡은 김홍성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믿고 보는 감독님의 등장인데 조금만 더 가까이, 예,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중앙 맞춰서, 네. 자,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탄금의 주역분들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이쪽입니다. 제가 있는 쪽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시선 오른쪽 끝쪽을 우리 감독님 쪽 방향, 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마지막 정면을 봐주시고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탄금을 외치겠습니다. 탄금 파이팅! 네, 시선 왼쪽, 그리고 파이팅 한 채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여섯 분의 주역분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탄금의 주역분들을 한자리에서 이렇게 만나보니까.